예레미야 삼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우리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듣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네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 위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이방인 예, 구 절까지 구 절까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회복의 눈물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회복의 눈물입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어, 참 이스라엘의 그 극심한 고통 가운데 포로로 끌려가고 어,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참 처참하게 무너졌던 그런 이스라엘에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죠. 어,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결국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늘 본문 말에, 본문 말씀에 나오는 남은 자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다시 재건되어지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예루살렘 성전과 또 예루살렘 성이 다시 재건되어지는 그런 은총을 입게 됩니다.
어, 우리가 어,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모든 게 한없이 무너질 때가 있잖아요. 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뭐 중형교회 이상 되는 그런 교회들 중에서도 지금 이 시기에 어, 참 어려움을 겪어서 어떤 교회는 어, 이게 어쩔 수 없이 뭐 교회가 어, 건물이 넘어가게 되고 그 경매로 넘어가게 되고 뭐 작은 교회는 뭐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는 그런 어, 현실에 처해 있는 것이 지금의 상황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질 때 그때 우리가 사실 희망을 품기란 굉장히 어렵죠. 우리 눈에 뭔가 일말의 어떤 그런 희망의 그런 무슨 꺼리가 있어야 우리가 희망을 품고 그걸 붙들고 또 한 번 더 해보자, 끝까지 해보자 이런 마음이 생길 텐데, 이런 부분들이 생기지 않고 계속 이런 부분들이 지속되고 언제 끝날지도 모를 것 같고 이런 상황이 계속될 때 사람들의 마음은 지치게 되고 낙심하게 되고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오직 그 모든 것의 근거가 회복되는 그 근거, 회복의 실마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고 우리가 어제 함께 말씀을 나누셨죠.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그 회복의 실마리를 찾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회복을 받고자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오늘 이 본문의 약속을 더욱 강하고 뚜렷하고 구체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눈여겨봐야 할 첫 번째 그 내용이 있는데 그게 일 절 말씀에 나오는 겁니다. 일 절 우리가 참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우리가 어떤 언약을 맺을 때는요, 약속을 맺을 때는 당사자가 있죠. 약속을 맺는 당사자들이 있어요. 그 당사자들이 누군가에 따라서 신뢰할 수 있고 또 신뢰할 수 없고 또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그 반드시 이루어질 그런 어떤 소망이 있기도 하고 그러지도 못하게 됩니다. 그 당사자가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아주 그 대단한 그런 재력과 대단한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훨씬 그 신뢰의 강도가 커지겠죠. 그 약속은 깨질 수가 없어요. 더군다나 그 사람이 어 처음부터 끝까지 그 약속을 잘 지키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뭐 그건 더 말할 필요도 없는 거죠. 오늘 일 절에서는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회복의 약속을 한 당사자가 누구냐?
그리고 그 당사자와 나와의 관계가 어떤 관계냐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약속의 관계에 있는 이 당사자가 여호와시다라는 것을 말씀하면서 이 하나님이 직접 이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을 일 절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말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하고 난 다음에 그때에, 이 그때가 언제겠습니까? 바로 윗부분에 나오는 그런 이야기죠. 고통과 괴로움을 당할 때에 회복의 실마리를 찾아서 그 회복을 하기 위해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그런 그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래서 마침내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진 그 나중에 아, 이건 역시 하나님이 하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그런 어떤 상황, 그런 약속이 주어진 그 상황, 그때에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동일한 이야기가 어제 이십이 절에도, 이십, 삼십 장 이십이 절에도 나왔지 않습니까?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 약속인 거예요, 약속. 내가 너를 끝까지 놓지 않겠다라는 약속이죠. 내가 끝까지 너를 지켜주겠다라는 약속이죠. 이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천지 만물의 주권자이시고 이 모든 일들의 주관자이신, 우리에게 임한 이 고통과 괴로움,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능히 끊어낼 수 있는 그런 전능하신 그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는데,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뭐냐면요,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라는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소외되는 이스라엘이 없을 것이라는 거죠. 단 여기에 붙어야 될 단서가 있는데, 그게 모든 이스라엘이라고 해서 다 하나님 앞에 이런 언약의 관계에 혜택을 입는 사람은 아닙니다. 이것은 앞서 이야기한 대로 뭡니까? 이 언약을 지키는 남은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 남은 자라면 이 사람이 어디 출신이고 어떤 모습을 하고 있고 뭐 육체적으로 어떤 모습 상태에 있고 이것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마리아라는 말도 나오고요. 이 사 절에 보면 처녀 이스라엘이라는 말이 나오면서 그 다음에 사마리아라는 말이 오 절에 보면 나오죠. 그리고 에브라임 산지 육 절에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이스라엘은 아시다시피 통일 이스라엘로 처음에는 출발을 했어요. 그죠? 뭐 우리가 그 사울 왕, 그리고 또 <clears throat> 다윗 왕, 그리고 솔로몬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은 하나였어요. 하나님은 그 하나의 백성들과 함께 언약을 맺었고, 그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신실함을 지키는 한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그 신실한 관계를 스스로 파괴하고 깨뜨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유다는요, 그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세워진 그런 그 전통적인 그런 이스라엘의 그 혈통을 이어오는 그런 나라로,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여기서 떨어져 나간 남, 이 열 지파, 그 중에서 핵심적인 지파가 어디였냐면 바로 에브라임이었습니다. 여러분, 에브라임은 야곱과 언약의 관계를 맺을 때에 야곱의 열두 아들이 열두 지파가 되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이제 그 특별히 요셉, 열한 번째 아들이었던 그 요셉의 두 아들이 바로 에브라임과 므낫세였었잖아요. 이 요셉은 그 장자로서의 권한을 누리기는 했지만은 그는 이제 어떤 그 전통적인 그런 장자의 계보를 잇지 않습니다. 유다가 이제 그 계보를 잇죠. 그런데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브라임, 그가 이제 그 야, 요셉의 장자였던 에브라임이 그 하나님 앞에 그런 그 장자의 권한을 받고 그 북이스라엘의 어떤 장자 지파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죠. 사실은 그가 이렇게 차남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뭐 사마리아인 북이스라엘의 수도죠. 그리고 에브라임 북이스라엘의 장자지파, 뭐 이런 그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예요. 떨어져 나갔던 이 북이스라엘은요, 상당히 악한 그 나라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그들은 남유다가 멸망하기 훨씬 전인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게 멸망당한 그런 그 나라죠. 그들 소위 하나님으로부터 언약의 관계, 믿음의 관계, 신뢰의 관계에서 떨어져 나갔던 그들조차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고 통일시키겠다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눈여겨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맺으시고 그 신뢰관계를 유지하는 그 모든 자들은요, 결단코 놓치지 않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들이 비록 살아가다 보면은요, 언약의 관계에서 밀려난 것 같고, 하나님은 도대체 나에게 관심이 없는 것 같고, 내 삶을 돌아볼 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고개를 들고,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왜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이런 것들을 느끼지 못할 때가 있어요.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보면 하나님이 과연 나한테 관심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특별히 이 모든 일들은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일어난 일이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것은 어감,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런 우리들조차도 하나님은 결코 놓치지 않겠다. 다시 그들을 이스라엘 공동체로 불러들이겠다라는 그 약속을 신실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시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내가라는 말은 뭡니까? 이 언약의 주체, 이 언약의 중심, 언약의 당사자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라. 하나님께서 안식을 얻게 할 것이라는 거죠. 그때 그 가운데에서 이런 언약을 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 마치 칼에 짓밟힌 그런, 칼에 죽임을 당한 그런 인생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칼을, 칼로 유린을 당하고 이집트에서 그렇게 칼로 유린을 당하고, 그리고 지금 이 역사적 상황 속에서 이 현재에는 앗수르와 바벨론으로 말미암아서 이 칼의 유린을 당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들은 광야로 쫓겨나고 가나안 땅 그 약속의 땅을 가기 위해서 광야의 시간을 지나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누구 한 사람도요, 하나님은 버리는 사람이 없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결코 이 시간에 이 말씀을 우리가 만나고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결코 하나님은 놓치지 않으실 것이라고, 한 번도 놓으신 적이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죄를 깨닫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훈계하신 것에 불과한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서 내가 회복의 실마리를 찾았던 그런 사람들이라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은 반드시 다시 회복시키고 다시 그 믿음의 언약의 공동체의 대상자로 불러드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신 자들이 누릴 그 권세들을 보십시오. 우리 성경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과거나 지금이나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라고 삼 절 말씀에 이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과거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인자함으로 우리를 이끌으셨다. 그 사랑 때문에 이끌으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회복의 은혜를 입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소고치며 북치며 장구치며 주님 앞에 찬양과 기쁨을 노래하며 나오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누구라는 거예요? 처녀 이스라엘이라는 거죠. 성결함을 회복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회복한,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하는, 우리의 죄의 문제의 해결은 우리가 받지 못했지만 그것은 근본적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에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신랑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가 성결하고 순결한 모습으로 다시 신부가 되는 그런 교회와 그 언약의 백성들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함을 지키려고 하는 우리들이라면요, 우리가 연약할 수 있어요. 우리가 부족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수로 하나님의 말씀들을 우리가 온전히 다 지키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어요? 우리는 그럴 수 있는 능력도, 그럴 수 있는 의도, 그럴 수 있는 자격도 없는 사람일지 몰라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창조주 되신 그분께서 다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죠. 사 절에 나타나는 다시 너를 세우리라는 말을 제가 주석책에 찾아보니까 어떤 주석가가 그렇게 말했더라고요. 이것은 창조의 회복을 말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하실 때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한 그런 아담과 하와, 그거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보시기에 참 좋은 모습으로 다시 회복시켜 주겠다. 다시 그렇게 하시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사마리아 산들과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지금 여러분, 우리가 딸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아무것도 딸 수 있는 게 없어요. 우리에게 뭔가 열매를 맺힐 수 있는 것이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시 딸 수 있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사마리아의 산들이 얼마나 척박하고 얼마나 잘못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까? 그곳에는 각종 산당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가 넘쳐났던 그런 곳이에요. 그런데 그 사마리아가 돌아오게 되니까 그곳이 하나님의 농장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불가능한 그 지역이 있습니까? 불가능한 영역이 있어요? 불가능한 사람이 있습니까? 아유, 우리가 아무리 애써봐야 저들은 안 돼. 아무리 애써봐야 여기는 안 돼. 이거는 안 돼. 그것이 누구의 관점에서 이야기한 결론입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이 회복의 그 첫 열쇠가 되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하나님께 우리가 다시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그런 언약의 회복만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도 이야기를 하죠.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분명히 먼저 알아야 될 것은요, 처녀 이스라엘이어야 돼요. 우리가 순결함을 다시 회복하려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신부로 그 자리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이어야 하는 거예요. 언약의 백성이어야 하는 거예요. 그들 중에서 여러분 각각 제 살길, 자신의 인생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즐기는 삶, 여유로운 삶, 그, 그렇게 해서 세상이 좋아서 세상으로 간 그런 데마 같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이 고난과 고통을 감내하고 내가 회복되리라 라고 마음을 먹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는 남은 자를 말하는, 그들이 구원되는 거예요. 그들이 언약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뭡니까? 팔 절에 보니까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 모으리라. 하나님은 한 사람도 놓치지 않아요. 예. 저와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놓칠 수가 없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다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의 장자가 되게 할 것입니다. 구 절에 보니까 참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졌어요. 눈물이 막 나고, 우리가 참 지금 얼마나 척박합니까? 우리의 믿음을 보십시오. 우리의 믿음이 형편없지 않습니까? 황폐한 그런 땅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아서 정말 황폐한, 황무지가 된 것 같은 그런 상황과 우리의 모습이 뭐가 다릅니까? 우리의 육신은요, 그냥 오늘 하루 그냥 먹고 살면서 내가 돈 쓸 거 있으면 쓰고, 예? 음악 듣고, 뭐 우리가 바람 쐬러도 뭐 우리가 뭐 사람들 많은 데는 가기 힘들지만 이리저리 뭐 산책도 할 수 있고 그렇게 여유로운 시간들을 누릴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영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건강한 모습을 유지해야 되지만 그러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거의 아사지경에 이르렀고 우리의 모습은 보면요, 온갖 뼈가 다 드러난 그런 비참하고 황폐한 모습으로 되어 있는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회복의 실마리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면서 네가 내게 가까이 와야 한다라고, 우리가 순결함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다시 회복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내가 다시 이 언약을 세울 것이다. 내가 한 사람도 놓치지 않고 그들이 비록 팔 절 말씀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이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자기의 힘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절대 불가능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조차도 하나님은 놓치지 않으시고 이곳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때 이들이 돌아오면서 느꼈던 그 감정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들이 돌아오면서 그 마음속에 일어나는 생각들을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구절 말씀에 이야기하면서 울며 돌아오리니, 이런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회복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도 놓치지 않으시고 다시 회복시키시고 다시 세우실 것이라고 말씀한 그 말씀이 진실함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와닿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울지 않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지난 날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첫사랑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눈을 감고 손을 모으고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기만 하면, 아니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 자리에 나오기만 하면 자리에 앉자마자 알 수 없는 그런 눈물이 가슴 속에서부터 솟구쳐 오르는, 그래서 그 뜨거운 눈물을 흘렸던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서 지금 황무지같이 되어버린 그런 우리들을 향해서 여전히 그 언약을 놓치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그 주님의 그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느껴질 때에 누가 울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눈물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우리에게 느껴질 그때에 우리 가슴 속에서 솟구쳐 오르는 뜨거운 눈물을 흘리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 위해 오늘 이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가슴 속에 붙들고 주님 앞에 다시 엎드릴 수 있는, 주님 앞에 다시 가까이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회복의 눈물을 흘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